안녕하세요, 달브리더입니다. 코코피트와 달팽이 사료를 챙겨 길을 나설 건데요. 오늘은 달팽이를 입양하는 날입니다. 집에 우연히 기르게 된 명주 달팽이가 몇 마리 있어요. 녀석들을 주려고 애호박을 삽니다. 그런데 명주 달팽이는 한 조각이면 몇 마리가 먹고도 남겨요. 나머지는 제가 먹는데 이제는 입에서 호박전이 나올 것 같아요. 지원군이 필요했습니다. 전 주인분이 사정상 분양하는 아프리카 달팽이를 받았는데요. 일단 팽전벨트를 메고 집으로 가서 얼굴을 보여드릴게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달팽이에게 요리를 대접하려 합니다. 마침 저한테 온 달팽이가 가장 좋아하는 먹이가 애호박이래요. 달팽이가 초록색이면 아무거나 집어먹는 것 같아도 호불호가 명확하거든요. 이건 곡물 베이스 달팽이 사료인데요. 그래요, 오늘은 제가 가루 요리사입니다. 고급진 손놀림으로 애호박을 플레이팅합니다. 사료를 애호박에 발라줍니다. 사료에 너무 길들여지면 채소 같은 걸 안 먹을 수 있어요. 이 방법을 쓰시면 달팽이의 편식이 해결됩니다. 썸네일 보셨겠지만 케이크를 만드는 건데요. 3단으로 만들 겁니다. 2단은 사료긴 한데 밀리패드 사료예요. 껍질 생성에 도움이 되는 칼슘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마지막 재료는 칼슘인데요. 이걸로 생크림처럼 보이게 할 겁니다. 칼슘 같은 경우 파충류용은 좀 가격대가 있어요. 중질 탄산칼슘을 검색하시면 저렴하고 좋은 제품이 많습니다. 이 부분만 보면 뭔가 범죄 현장 같기도 하네요. 이 순간만큼은 달티셰가 된 기분입니다. 정갈함을 위해 디시 주변을 정리해줍니다. 아직 데코레이션이 남아있죠? 달팽이 케이크에 당근이 빠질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를 하나 꽂아줍니다. 새우 사료도 달팽이가 좋아하는 먹이에요. 마지막으로 분필을 이용해 슈가 파우더 느낌을 줍니다. 배발이 검은 흑와 달팽이에요. 전 주인분께서 1년 정도 기르셨다는데 건강하게 잘 돌보신 것 같아요. 달팽이 기르기가 쉬워 보여도 은근 까다롭거든요. 달팽이 이름은 오팽이로 할까 하는데요. 까마귀 오입니다. 웰컴 케이크 맛을 본 오팽이가 감탄을 하듯 고개를 젖힙니다. 이내 마성의 케이크 맛에 빠져듭니다. 얼굴에 다 묻히고 먹네요. 챙겨주고 싶게요. 자기 발에 붙은 것도 잘 빨아먹습니다. 어느 정도 앞가림을 할 줄 아는 달팽이군요. 느리긴 하지만 뭔가 박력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속도를 30배 정도 빠르게 해보았는데요. 진공청소기가 따로 없네요. 달팽이는 배발을 이용해서도 수분이나 칼슘을 흡수한다고 하는데요. 겸상하기는 어려운 식탁 예절입니다. 이렇게 보면 약간 강아지를 닮은 것 같기도 합니다. 좀 축축한 강아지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잘 먹여서 말티즈만하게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뭐가 됐든 일단 애호박 요리로부터 벗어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보드 타듯이 접시를 돌리기까지 합니다. 케이크를 난장판으로 만들어 놨네요. 잠시 쉬었다가 또 먹기 시작합니다. 좀 더 놔두면 다 먹어 치우기는 할 텐데 점액질이 닿으면 금방 상하기 때문에 오늘 먹이는 여기까지 주겠습니다. 혹시 달팽이가 너무 느리게 느껴지시나요? 지금까지 보신 영상이 대부분 10배에서 30배속이었거든요. 이게 진짜 속도입니다. 한국인 빠른 병을 고칠 수 있는 살아있는 치료제, 달팽이였습니다. 껍질이 깨져서 응급처치를 한 달팽이 소식도 궁금하실 텐데요. 패각이 다시 붙은 부분도 있고 움직임이 좀 활발해졌었어요. 그렇게 조금씩 회복해가는 것 같았는데 갑자기 먹이를 거부하더니 상황이 안 좋아졌습니다.
달팽이가 며칠 전까지도 밥을 잘 먹다가 어저께부터 밥을 안 먹기 시작하거든요. 애호박도 갈아서 주고 당근도 주는데 상황이 좋진 않은 것 같아요. 끝내 달팽이는 회복하지 못하여 작은 화분에 묻어주었습니다. 나이가 든 개체가 산란하지 못하게 했어야 했는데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남기고 간 새끼들은 잘 키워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